뭐 먹어요? 방울토마토 먹어요? 엄마한테 보여주세요. 아, 줍줍하니까 방울토마토가 나와요. 아이고 좋아. 어, 쟤.
왜?
<laughs> 음, 껍질 안 나오니까 괜찮.
왜?
아니, 방울토마토가 괜찮네, 그지?
응.
야미 야미. 어이구, 뚫고 나왔는데.
나왔다.
아니 재인아, 껍질을 과즙망을 뚫고 방울토마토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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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인이, 너 이러다가 과즙망 다 뚫겠어. 어머 어머 어머. 냠냠냠. 어머 어머 어머. 어? 어? 어머.
네, 다친다. 하지 마.
재인아, 할머니 옷에 빨간 물이 다 튀겠어. 응, 재인이 식탁에도 빨간 색깔 점점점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재인아, 엄마랑 할머니 밥 좀 먹을게. 어? 어머?